어, 오늘 저보다 좀 먼저 오신 분들은 좀 고생하셨을 것 같아요. 왔던 길을 오랜만에 와보니 길을 헤매셨던 분도 있을 것 같고요. 대신 그 헤매는 길 가운데 좀 운전하시면서 단풍도 좀 구경하셨습니까? 운전하다 보면 잘 안 보이죠? 저도 와서 아침에 그 사인을 꽂고 풍선을 붙고 하느라고 이, 이 녹음이 얼마나 아름답게 단풍으로 물들었는지 미처 확인하지 못했습니다. 근데 우리 찬양대가 찬양을 준비하는 동안 설교를 다시 한번 묵상하면서 제가 이 펼쳐진 이 자연 환경을 찬찬히 한번 둘러보았습니다. 이쁘더라고요. 그러니까 불긋불긋 이렇게 올라오는 것들이 아, 이제 단풍이 제대로 시작되겠구나. 한 일, 이 주 사이면 아마 단풍이 절정으로 올라갈 것 같은데 저희 샬롯 노스캐롤라이나는 한국의 정취가 있는 것 같아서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근데 이 생각을 해봤어요. 단풍이 물들 때 모든 것이 빨가면 과연 이쁠까? 모든 것이 주황색으로만 바뀌면 과연 이쁠까? 아니면 모든 것이 노란색으로 되면 과연 그게 이쁠까 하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제가 아침에 어, 단풍 잎들을 몇 개를 주워봤는데 이렇게 별 모양으로 생긴 잎사귀도 있었고요. 이렇게 뭐 손바닥처럼 생긴 잎사귀도 있었고요. 그렇게 길쭉하게 생긴 잎사귀도 있었습니다. 이, 이것 잎사귀를 보, 보면 어떤 나무인지도 잘 아시겠죠? 저 잘 모르겠어요. 이 다양한 나무들이 큰 나무, 작은 나무, 잎이 널쩍한 나무 잎사귀, 쪼그라든 나무 잎사귀, 다양한 것들이 섞여 있는 것이 산이구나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우리 찬양대도 연습하시죠? 똑같이 그냥 도도도도도도 민미민미민미 이렇게만 하면 물론 그 음도 아름답겠지만 우리가 테너로, 베이스로, 알토로, 소프라노로 하는 것은 그 조화가 얼마나 조, 좋기에 음, 그 음이 합쳐졌을 때 얼마나 아름다운 목소리를 낼 수 있기에 우리가 그것을 즐겁게 들을 수 있는 것 아닌가 생각해 보았습니다. 단풍은 조화로움 속에 그 멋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음악은 다채로운 그 화음 속에 아주 기쁜 그 음색을 즐겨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하는 신앙생활은 어떨까요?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은 어떠할까요? 오늘 본문의 말씀은 너희를 핍박하는 자를 축복하라 말씀하십니다. 즐거워하는 자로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로 함께 슬피 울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서로 마음을 같이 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본문을 좀 더 자세히 묵상해 보면 로마서 십이 장 일 절로 십삼 절까지는 교회 안에 있는, 교회 안에 신앙생활 아마 같이 어우러지는 성도들에게 주신 말씀인 것 같습니다. 한 지체인 것, 각양의 은사에 대한 것들을 설명하고 있어요. 근데 오늘 읽은 본문 십사 절 이하의 마지막 이십일 절까지는 같은 신앙을 갖고 있기보다는 뭔가 우리와 다른 사람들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교회 혹은 신앙 안에서의 교제를 넘어선, 그 바운더리를 넘어선 그 누구와의 또 다른 친교, 또 다른 관계에 대해서 우리 주님은 말씀해 주고 계시고 있습니다. 십이 절, 아니, 십이 장 십사 절에서 먼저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희를 핍박하는 자를 축복하라. 너희를 핍박하는 자들이 누구입니까? 한마디로, 한 단어로 줄이면 원수예요. 원수. 아주 보기 싫은 원수들. 그 원수를 핍박하지 말고 저주하지 말고 축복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멘.
사실 이 교회 안에서, 이 교회에서 같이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은요, 원수들이라 할 수 없어요. 왜냐하면 우리는 그리스도의 그 보혈의 피로, 거룩하신 피로 그분의 자녀가 된 형제 자매이기 때문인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말하는 원수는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아직 경험하지 못했던 그 자를 통칭해서 우리를 핍박하는 자들, 신앙생활하고 있는 우리를 싸그리 잡아 욕하는 자들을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같은 신앙을 갖고 있지 않은 사람들을 우리는 사랑해야 됩니다. 축복해야 됩니다. 그들을 이해해야 합니다. 여러분, 십오 절에서는 또한 이렇게 얘기하는데, 즐거워하는 자들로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로 함께 울라. 즐거워하는 자들로 함께 즐거워하는 것이 쉬울까요? 우는 자들로 함께 우는 것이 쉬울까요? 고민해봤습니다. 예식장에 만약에 가게 된다면 막 서로 다 즐거워요. 막 마음이 막 풍성해요. 그러다 보니까 아, 오늘 같은 날, 아, 야외예배 나와서 설교를 좀 빨리 하고 끝내고 그냥 밥 먹고 친교하면 되지. 이런 날 설교하기가 참 힘든 것 같아요. 근데 예식, 저기 장례식장에 가면 마음이 아프고 속상해서 그 작은 거 하나 나누면 그 가운데서 공감대가 생기고 많은 위로가 나타나는 것 같아요. 특히 한국 사람 정성에, 정서에 남이 잘 되는 게 좀 쉽지 않잖아요. 그것이 막 내 것처럼 기쁜 일이 싫지, 쉽지 않잖아요. 남의 자녀는 막 잘 되고 내 자녀는 잘 안 되는 모습이 좀 아프잖아요. 그런데 우리 주님께서는 남들이 잘 될 때 더 기뻐해줘라. 그 남들이 슬플 때 더 함께 가서 울어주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거기서 말씀을 그치지 않습니다. 서로 마음을 같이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영어 성경에서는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Live in harmony. Live in harmony. 마치 제가 이 단풍을 보면서 각양의 잎사귀들이, 각양의 나무들이 빨주노초를 함께 어우러지는 그 모습처럼 이 세상과 함께 어우러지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저희 샬롯, 샬롯 장로교회가 나아갈 길을 제가 생각해 봅니다. 저희는 샬롯 한인 장로교회에서 샬롯 장로교회라는 transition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오늘 곳곳에 보시면 영어를 권 성도들 위해서 통역해주고 있는 우리 분들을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게 우리 교회의 정체성입니다. 한국인을 넘어서 함께 넘어가는 것들. 제가 디민 과정을 마치고 디미스에서 계속 공부하는데 저희 교회가 굉장히 좋은 모델이에요. 이렇게 작은 규모의 성도들이 다양한 언어권 성도들과 함께 모여있는 것이 쉽지 않은 케이스더라고요. 기뻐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이 이민교회에서도 영 점 일 퍼센트에 속한 아주 독특한 교회에 머물고 계셔요. 전체 육십억 인구 중에 팔십여 명에서 백여 명의 성도가 이 교회에서 우리 함께 신앙생활하는 것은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과 계획인 줄 저는 믿습니다.
네.
다르기 때문에 여러 가지 conflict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우리는 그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함께 이해하며 나아가기를 바랍니다. Multi-ethnicity, 다인종을 우리가 하기 위해서는 multiculture를 극복해야 됩니다. 다양한 문화를 극복해야겠죠. Multi-races를 극복해야 됩니다. 다양한 인종 또한 극복해야겠죠. Multilingual, 다양한 언어 또한도 우리가 이해하며 극복해야 될 줄 생각해 보았습니다. 쉽지 않습니다. 어렵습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 예수님을 이 세상에 보내시면서 우리에게 그 하나님의 마음을 설명해 주셨는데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우리 아시는 분들 함께 암송해 보실까요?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할렐루야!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사, 하나님이 내 가족을 사랑하사가 아닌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이 세상에는 이러한 다양한 사람들이 함께 공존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천지를 창조하시며 그리스도인들만 창조하신 게 아니라 사람을 창조하셨고 그 가운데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 하나님의 구원을 선물로 주셨습니다. 우리가 특별하지만 우리가 특별하게 태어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와 선물로 우리가 특별하게 되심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 은혜와 사랑의 혜택을 잊지 못한 그 세상 사람들에게 우리는 나아가야 합니다. 다름을 인정하고 극복하고 그들의 나아가 손을 내밀고 그들의 마음을 얻고 그들의 환심을 사고 그래서 우리 샬롯 장로교회로 모셔와야 됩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사십 년 전에 이 샬롯 땅에 우리 교회를 세워주신 귀한 목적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언어가 안 되신다고요?
언어가 안 돼도 여러분들 솜씨 있잖아요. 여러분들의 실력 있잖아요. 여러분들이 잘하시는 것들 있잖아요. 얼마든지 모셔오실 수 있습니다. 샬롯 장로교회는 사십 년의 그 시간을 지나 또 다른 사십 년을 비전으로 품고 걸어가는 중입니다. 함께 걸어주시기를 부탁합니다.
아멘.
즐거워하는 자들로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로 함께 울을 수 있으며 함께 조화롭게 살아가며 특별히 원수도 축복하며 핍박하지 아니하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저는 말씀의 제목을 나 플러스 너 equals 우리라고 지어봤습니다.
아멘.
나 더하기 너는 우리입니다. 근데 이 우리, we라는 컨셉을 좀 더 넓게 잡아봤으면 좋겠어요. 다시 한번 바꿔볼게요. 여러분, 만약에 세상 마이너스 나 하면 너가 남습니까? 아니면 무엇이 남습니까? 만약에 세상 마이너스 나면 우리 모두가 남게 되는 겁니다. 다시요. 나 더하기 너는 우리가 아니고 우리 모두인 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컨셉이 우리 가운데 필요합니다. 그저 우리끼리 우리끼리 살아가는 것은 우리 주님이 원하시는 모델이 아닙니다. 우리를 넘어서 그들까지도 포함한 이 세상을 위한 하나님의 계획이 우리 모두에게 이루어지기를 진심으로 소원합니다. 여러분들의 자녀 있으시죠? 여러분들의 그 디엔에이는 아버지, 어머님을 통해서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정체성이 만들어지고 디엔에이로 만들어진 줄 기억합니다. 여러분과 여러분의 와이프의 디엔에이로 여러분들의 자녀가 만들어낸 줄 기억합니다. 우리 장로님의 디엔에이와 우리 목사님의 디엔에이로 우리 샬롯 장로교회의 디엔에이는 새롭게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한국인의 디엔에이와 미국인의 디엔에이가 만들어 우리라는 디엔에이를 새롭게 여기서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이것이 샬롯 장로교회입니다. 우리 모두가 서로에게 영향을 주고 있는 것이 샬롯 장로교회예요. 이 단어, 이 통합이란 단어 여러 가지 의미가 있지만 consilience라는 단어를 요즘 하버드 대학교에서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하버드 대학교에 윌슨이라는 어떤 박사님이, 에드워드 윌슨이라는 박사님이 쓰시는 말인데 biological term입니다. 디엔에이와 디엔에이가 합쳐져서 새로운 디엔에이가 만들어지는 것. 지식과 지식이 만나서 새로운 또 다른 지식이 만들어지는 것들을 consilience라는 단어로 요즘 세계 최고의 대학교에서 그것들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우리 샬롯 장로교회가 그 새로운 통합, 통섭의 현장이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장로님들 한 분 한 분의 신앙의 디엔에이, 우리 교역자들 한 분 한 분의 신앙의 디엔에이, 우리 성도들의 한 분 한 분의 신앙의 디엔에이들이 섞여 우리 믿음의 유산인 자녀들이 만들어지고 있고, 샬롯에서 샬롯 장로교회가 아주 독특하게 세워지고 있는 줄 믿습니다. 이 교회는 조지아에 있을 수 없고요. 이 교회는 캘리포니아에 있을 수 없어요. 오직 이 샬롯, 이 노스캐롤라이나 샬롯에 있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교, 교회이고 여러분들이 곧 그 디엔에이 정체성이기 때문입니다. 나와 여러분은 우리라는 이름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컨셉을 넘어서서 하나님이 너무나도 사랑하셨던 그 세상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 예배를 마쳐지고 계속해서 연장으로 들어가는 친교의 시간과 그리고 정성껏 준비된 게임과 교제의 시간을 통해서 아름다운 하모니, 아름다운 하나됨을 몸소 체험하고 돌아가실 수 있기를 살아계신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해드립니다.